얘는 이번에 놀이터에 있거든요. 놀이터에 있는데 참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이것도 있고, 이거는 애기가 쌓아뒀거나 모아둔 이 스트레스를 이걸로 막 하면서 푸는 건데요.
내가 알려준 게 제일 싼 사이트라서 알려준 거야.
땅땅해요. 땅땅해요. 이런 계단. 이런 사다리 같은 거 많이 탑니다. 앵무새는 계단을 할 수 없어서 사다리. 여기도 사다리, 여기도 사다리, 그리고 여기도 사다리. 그리고 이건 그네인데요. 이렇게 살짝 밀어주고 이렇게 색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달아줬고, 이건 나무집인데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있어요. 나무집. 그리고 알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앵무새 놀이터라고 쳐주시면 나올 겁니다.